이제 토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섯 분의 토론자분들을 모셨고요. 저희가 한 1m 정도 간격이 이제 거리가 있어서 마스크를 조금 벗고 토론자분들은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먼저 벗었고요. 첫 번째 질문은 이제 마을 공동체를 경험하시고 또 어떤 추진해왔던 주체들도 계시고 중간지원 조직에 계시는 센터장님도 계시고 연구자분도 계시고 또 조례와 관련해서 또 의원님들도 도움 많이 주셨는데 10년의 소회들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앞에 발제 굉장히 잘 들었고요. 예, 10년 저도 삼선이다 보니까 이제 10년을 총장님하고 같이 괴를 해왔는데 앞에 두 분이 발제해 주신 걸 쭉 들어보니까 한마디로 진짜 감개무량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가 상임위 조례 한 건을 심사하면서 똑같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2011년에 처음 왔을 때는 공공시설 개방에 관한 조례를 발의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게 부결이 됐어요. 그 정도로 의회에서도 이런 공공시설은 공무원들만 이렇게 이용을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일반 시민들이 막 드나들 수가 있느냐 이런 정도의 인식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부결될 정도로 지역에서 뭐 주민이 주도를 한다거나 주민의 자치나 시민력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거 되게 부족했던, 예, 그랬었어요. 근데 지난 10년 저희 의회는 속성상 뭐 잘한 거는 당연한 거고 더 잘하기를 늘 바래서 뭐 격려보다는 이렇게 감시하고 견제하느라고 항상 비판적인 시각을 갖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10년을 이렇게 돌아보면 정말 우리 지역이 굉장히 많이 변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런 정도로 뭐 의회의 인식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저는 또 무엇보다 공무원분들도 굉장히 달라졌다라는 걸 10년을 이렇게 돌아보면 느낍니다. 그래서 청장님 오셔서 이런 마을 만들기 사업이라든가 이런 해당 과를 조직적으로 만들고 할 때는 공무원들도 굉장히 이게 가보지 않은 길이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랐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칭찬이 공무원 같지 않은 공무원이다. 뭐 저희가 마을에서는 그렇게 불렀어요. 주민과 함께 하면서 공무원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당연하게 10년이 되니까 이렇게 변한 걸 보면 아, 굉장히 우리가 마을 만들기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주민들이 새롭게 많이 등장하고 변화했구나 이런 느낌을 갖습니다. 네.
저 두 분 발제 보면서 도봉구는 내가 없었으면 어떡할 거고 <laughs> 저는 또 도봉구가 없었으면 어떻겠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2010년에 이사를 왔고 2011년에 막내를 낳았으니까 저희 막내 별명을 마공이라고 지어야 되나 할 정도로 그 마을 공동체의 10년이 저의 개인의 10년과도 매우 맞닿아 있고요. 아까 확장기라고 했던 2015년에 제가 사표를 던지고 마을로 본격 뛰어든 시기여서 아, 되게 나의 삶과 밀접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도봉이 아니었으면 경험하지 못할 일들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 삶이랑 연결해 보면 막내를 처음 낳았을 때는 정말 어떻게 하면 잘 될까 노심초사 애지중지 이런 시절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한 10년 되니까 사람 모습도 제법 갖춘 것 같고 말도 좀 통하는 것 같고, 아까 센터장님 말씀하신 앞으로 10년 뒤에는 뭔가 나한테 더 의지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저는 매년 20년이 되면 아, 우리 막내가 성인이네, 마을 공동체도 성인이네, 이렇게 정말 제 삶의 궤적과 맞닿은 마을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나를 위한 마을 공동체인가? 이런 개인적으로 굉장히 확 감회가 와닿았습니다. 네.
<laughs> 뭐라고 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지방자치라고 하는 게 뭐냐, 뭘 위해서 해야 되는 거냐. 그러니까 정부도 마찬가지, 중앙정부도 마찬가지고 더 나은 사회를 향해서 뭔가 좀 한 걸음씩 더 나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야 되는 게 아닌가. 더 나은 사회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의미라고 하는 거는 뭐 생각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물적 기반을 더 확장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사람이 더 살기 좋은 사회, 그거를 위한 여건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건가. 근데 이것은 공공의 행정의 영역만으로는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결국은 사람이 살고 있는 그곳에 그 사람들하고 같이 할 때만 만들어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도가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지는 않거든요. 제도는 공공이 만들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시민의 요구로 만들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나은 사회를 향한 어떤 이 발걸음을, 보조를 공공과 민간이 함께 맞춰서 나가는 것, 그 실험을 지난 10년 동안 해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은 아직도 미약한 발걸음이다. 이 발걸음들이 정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큰 힘으로 이렇게 작용할 때까지 계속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웃 동네 사람입니다. <laughs> 1년에 한 번씩 이 자리에 초대되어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작년에는 마을 중심의 복지를 고민하는 복지인들의 모임에 초대되어 왔었고요. 근데 올해는 공동체 정책을 10년 동안 일구어 온 도봉 구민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 고향에 온 느낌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제가 대학 때 대학 사회복지 실습 했던 현장이기도 하고요. 이 현장에서 사람들의 사는 가능성이 만들어지는 곳이라 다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구청장님, 마을센터장님이 발제해 주신 도봉구의 분권과 자치의 역사를 공동체를 통해서 들어보는 기회를 가져서 아, 내가 모르는 게 또 많았구나. 다 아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현장에 자치구의 수장, 그리고 이것을 운영하는 의회와 그리고 많은 주민들이 일궈낸 것들이 가까이 와서 보니까 더 감동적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서울 마을센터 입장에서 도봉구 마을센터는, 그리고 도봉구청의 많은 분들은요, 비빌 언덕입니다. 이 말씀을 꼭 오면 드리고 싶었는데요. 광역센터는 뿌리가 없어요. 현장이 뿌리입니다. 그리고 그곳이 리얼한 삶의 진수거든요. 근데 사상누각처럼 지어진 정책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현장에서 제안하고 직접 실험해서 이게 다른 구에서도 해볼 만하다, 다른 지역의 마을도 해볼 만하다라는 것을 최초로 받아서 더 멋지게 제안해주는 곳이 도봉구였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구청장님이 말씀하시기도 했지만 올해는 시장이 유고된 상태입니다. 시민들 그리고 주민을 응원했던 그 든든한 버팀목이 사라진 상황에서 좀 막막한 예산의 위기들이 있었는데요. 이것들을 또 지켜준 곳이 도봉구입니다. 구청장님이 또 협의회를 통해서 구들이 구민들을 잘 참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잃지 않게 해야 되는 부분들을 단단히 붙잡아 주셨고요. 이제 다 복원되지는 않았지만 <laughs> 또 도봉구에 있는 의원님께서 행자위원회에서 예산을 지킬 수 있는 역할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든든한 버팀목이 있는 비빌 언덕 도봉구를 만나서 참 좋습니다. 예, 저희 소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멀리 구로구에 살고 있는 주민인데 오늘 전철을 타고 아주 숙면을 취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제가 이 도봉구랑 인연이 있는 건 첫 번째로는 제 처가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제 처가댁이어서 이제 늘 그런 동네였는데, 작년에 제가 이제 도봉구가 마을 공동체 기본계획을 수립한다는 작업에 제가 참여를 하면서 이제 두 번째 더 깊은 인연을 맺어서 이 자리에 이제 여러분들 뵙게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 연구를 진행하면서 참 작년을 떠올려 보면 힘들기도 했지만 굉장히 흥미롭고 저는 이제 즐거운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자료를 통해서 그리고 인터뷰나 워크숍을 통해서 이제 만나서 이제 주민들을 만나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첫 번째 느껴진 거는 이 10년의 세월을 오면서 얼마나 많은 그 손길들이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정성 어린 손길들이 있었을까. 거기를 거쳐간, 수없이 거쳐간 담당 공무원분들, 중간지원 조직에서 근무했던 분들, 그리고 주민 리더들, 활동가들, 이런 것들이 켜켜이 쌓여서 이 10년이 되는 것은 아무리 능력이 좋은 사람이라도 하루아침에 만들 수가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굉장히 소중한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벌써 1년이 지나니까 작년에 연구했던 그 데이터나 자료들이 전부 이렇게 이제 제 머릿속에서도 기억이 다 떠나가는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 한마디 말, 그 워크숍에서 만났던 주민 한 분이 했던 말, 나는 참 집밥이 좋은 건 알았는데 마을 공동체 활동 참여를 통해서 마을밥도 좋은 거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말이, 그 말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주로 자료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살펴보게 되었는데, 제가 들었던 가장 큰 소회는, 그리고 10년의 세월 동안 도봉구 마을 공동체가 얻었던 가장 어떤 중요한 성과 혹은 자산이라고 한다면, 제 느낌에는 이 주민분들, 참여했던 주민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남아있는 그 경험이 가장 큰 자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도봉구 주민분들을 인터뷰나 워크숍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면서 느꼈던 가장 큰 느낌은 이 쌓여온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자신감 같은 게 느껴졌었어요. 10년 전 이때만 해도 사실 사람들이 마을 만들기가 도대체 뭐야? 라고 이제 관이든 민이든 이 주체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텐데, 굉장히 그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자신감 같은 거, 사실 <clears throat> 보통 사람들은 참여 같은 거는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느낌보다는 굉장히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그 참여 그 자체에 대한 자신감 같은, 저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만 그런 느낌 같은 것들을 받았는데, 그 자신감의 원천이 되는 10년간에 쌓여있는 수많은 경험들이 가장 중요한 성과이자 자산이 아닌가 하는 말씀 드리면서 제 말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도봉구 10년 과정 안에서 주민들 지원하면서 이렇게 걸어왔는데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너무 감동이죠. <laughs> 뿌듯하고 감동스럽고, 그리고 초기에 만났던 주민들이 그 과정 안에서 변해가는 걸 제가 목격했잖아요. 그것에 대한 희열이 사실 있습니다. 그게 있으니까 현재 여기까지 있는 것이고요. 제가 초기에 마을 공동체 사업을 지원할 때 이런 정말 격변하는 마을 정책을 조금 더 예상했더라면 그때 훨씬 더 잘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로 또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짧게 얘기하면 그냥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감사하고 한 분 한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고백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laughs> 그동안 수고하신 많은 도봉의 마을 주민들과 그리고 그 마을 활동가분들 그리고 저의 동료들 넓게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과정의 대표로 지금 나와 있지만 늘 그분들의 힘을 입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니까요. 더불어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앞으로 조금 더 이제 넓은 확장의 또 지평의 문을 여는 그런 마을 공동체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조례라고 하는 어떤 제도로 마을 공동체 사업이나 활동들을 지지해 주셨고 도봉과 함께 성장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또 이렇게 가슴이 먹먹하게 또 해주셨고 주민과 행정이 함께 미약하다라고 하셨지만 민간 협력하는 것과 관련해서 끊임없이 관심과 또 힘을 몰아주셨고 현장이 뿌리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주옥 같은 말들을 또 해주셨습니다. 비빌언덕 기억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을밥, 그다음에 주민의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 말씀 또 기억에 남네요.